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많이 이렇게 변하느냐 할 때 굉장히 많이 변해요, 생태계가. 근데 우리의 믿음의 생태계가 변하면 안 돼요. 항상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야 되는 것이지, 어느 날 이렇기 때문에 저렇기 때문에 해가지고 믿음이 쭉 없어져가지고 가면은 나중에 고기도 하나도 없어지게 되고, 나중 가면은 농사하는데 하나도 거둘 것도 없어지고 그런 그 흉년이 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경제하고 영적인 거하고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하나님을 잘 섬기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100배의 소출을 얻도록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먼저예요. 영적으로 부자가 되는 게 먼저예요. 아멘. 영적인 풍년이 들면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일상생활에도 풍년이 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행복해지려 하잖아요. 진짜 행복해지고 싶죠? 그럼 뭐예요? 하나님하고 잘 지내야 돼. 하나님하고 잘 지내서 거기서 우리가 즐거움을 얻게 되면 우리의 사람들하고 지내는 것도 행복한 생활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부유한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부자인가, 그거를 우리가 집중하게 되면 우리가 살아가는데 양식과 모든 관계는 형통한 삶으로 하나님께서 배고프지 않도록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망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그 룻기에 보면, 성경의 룻기에 보면 룻의 시어머니가 누구예요? 나오미죠. 나오미의 자부가 누구예요? 룻이에요. 그런데 나오미가 원래 어디 살았어요? 베들레헴에 살았죠. 베들레헴. 베들레헴이라는 그 이름은요, 떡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먹고 살만한 동네예요. 근데 이 베들레헴에 어느 날 흉년이 찾아왔어. 그러니까 보따리 싸가지고 모압 지방으로 갔어. 그랬더니 남편이 죽고 큰아들이 죽고 둘째 아들이 죽었어. 근데 큰아들과 둘째 아들은 결혼을 했어. 그래가지고 과부만 남기고 다 죽어버렸어, 남자들이. 그래서 나중에 여기 와서 망했다. 남편이 죽고 두 아들이 죽고 과부 며느리 둘 데리고 과부, 왕과부 나오미가 어느 날 소식을 들었죠. 예, 먹고 살기 어려운데 베들레헴에 고향에서 온 소식을 들었는데 베들레헴에 하나님께서 양식을 주셨대. 그래서 먹을 것이 무척 많대. 그래서 아이고 돌아가자. 돌아갑니다. 고향으로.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가니까 사람들이 오래간만에 나오미를 보니까 환영할 거 아니에요. 나오미 어디 갔다 왔어? 모압 갔다 왔어요. 그래 구상만 했다. 고향 오니까 좋다라고 하니까 이 나오미가 뭐라 합니까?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마라.
내 이름은 마라다, 마라. 마라라고 하는 말은 쓰다, 괴롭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인생 망했어. 나는 더 이상의 옛날의 나오미가 아니야. 이렇게 탄식하거든요. 그리고 뭐예요? 이사 괜히 안 갈 것 같잖아요. 왜 이사를 가요? 거기서 버티면 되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그게 중심이 돼야 되는데 그건 없어. 그래서 믿음이 없는 사람은 일단간에 굉장히 동물적으로 움직여. 예? 동물적으로 움직이고 아주 육신적으로 움직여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지 조건 반사가 뭐냐면 육신적으로 배고프면 어떻게 돼? 배고프면 어떻게 돼? 이거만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배가 고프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뭘 먹고 살 것인가? 하나님께로 나가야 돼. 하나님께 나가겠다. 내가 죽어도 천국 가야 돼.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믿음이 없는 사람은 계속해서 그런 식으로 생각합니다. 돈이 돈을 낳고 돈이 돈을 낳고, 아유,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점점 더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학개 선지자가 그러잖아요. 니들 동전 어디 갔냐? 금고에 돈이 다 없어졌잖아. 먹어도 배고프지? 마셔도 목마르지? 입어도 춥잖아. 왜 그래? 모르겠는데요. 모르긴 뭘 몰라. 니들 집 잘 살잖아. 그런데 하나님의 성전이 어떻게 됐어 지금? 불타버렸잖아요. 그래서 포로로 바벨론 공격을 받았을 때 성전이 불탔는데 포로로 잡혀가서 70년을 살았어요. 70년 포로 생활에서 하나님 해방시켰어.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 뭐 하러 왔어요? 불탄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돌아왔어요. 그랬는데 돈 없고 힘 없고 피곤하니까 일단간에 우리가 살고 봐야 돼요. 하나님 잠깐만, 하나님 기다려줬거든요. 그랬더니 기다려줬더니 집을 짓고는 계속해서 자기들 집만 꾸미는 거야. 부셨다가 붙였다가 부셨다가 붙였다가. 알죠? 하루에도 세수를 몇 번 하고 바르는 것도 막 바르고. 그래서 제가 스킨 바르고 로션 바르는데 크림을 바르라는데요. 그거는 좀 그렇더라고. 크림을 발라야지 피부가 좋아진다는데 그거는 좀 그렇더라고. 그래서 그냥 물스킨하고 그 로션인가요? 뭐 유액이란가요? 그거 조금 바르는데 우리 딸이 그러던데요. 아빠 잘 모르면 그냥 맑은 것부터 해. 그래서 나중에 좀 끈적끈적한 게 마지막에 하는 거야. 알았어. 그 크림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직까지 크림은 안 해요. 그럼 보면은 그러니까 그 법칙이 있는데요. 그 법칙이 뭐냐면 하나님을 향해서 가는 그런 법칙이 돼요. 근데 성전은 불타서 있는데 편안한 거예요. 자기 집이 마음에 안 들면은 여기서 여기로 옮겼다가 이놈 갖다가 버리고 또 갖다 새 거 사오고 그거 안 되면 또 인테리어에서 또 갖다 붙이고 막 그러는 거예요. 깨끗하게 살긴 살아야죠. 그런데 와서 성전에 와서 편안해야 되지. 예? 성전에 와서 편안하고 예배드리는데 편안해야 되지. 그거 꾸미느라고 그러니까 뭐예요? 믿음이 없는 거죠.
믿음이 없으니까 동전이 구멍이 뚫려가지고 다 사라지고 없잖아. 나중 가서 한번 봐. 사실 우리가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이게 우스갯소리가 아니고 진짜 그렇죠. 아니 왜 일산에 왔을 때 아파트를 분양받았을까? 열무밭을 사지. 예? 명심하셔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막 돈만 따라서 가잖아요. 그런다고 잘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다고 잘 되는 거 아니에요. 막 회사도 보면요, 망하는 회사 같은데, 그 회사 그냥 주식 받아가지고 부자들이 있대요. 근데 다른 사람도 약아가지고, 아, 이 회사 망할 것 같다 해서 다 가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그냥 막 그 주식 뭐 몇백 원, 천 원도 안 하니까 막 줄 때요. 월급만 받으면 그냥 주식 다 사고 주식 다 주식 부자예요. 가지고 막 조금씩 가졌는데 직장생활 그리 오래 하지도 않았는데 회사가 그냥 안 망하고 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 재산이 막 몇 억이고 막 평생 먹고 살 거 다 벌어놓은 거예요. 아, 그렇게 잘났으면 자기 똑똑했으면 좋은 회사 막 가서 막 하면 될 거 아니야. 근데 그냥 나는 그냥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월급만 타면 그냥 주식 사는 거예요. 같은 회사를 다녀도요. 막 이렇게 막 10년 다녀가지고 회사에도 너무나 빈부차가 심하대. 그래서 입사해가지고 10년이 됐는데 뭐 5년 10년이 됐는데요. 그냥 월급 얼마 안 되는 거 받아가지고 주식만 다 사놓은 사람은 완전히 수억에다가 막 10억 넘어가는 부자가 됐는데 의심이 많아가지고 이 회사 의심이 많은 거야. 절대로 주식 안 사는 거야. 예, 이래가지고는 월급만 받아서 다 쓰고 월급만 받아서 다 쓰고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래서 같은 회사를 똑같이 다녔는데 그래가지고 너무나 이렇게 마음이 안 좋다 하더라고. 왜 내가 그 주식을 안 사고 그러게 했을까? 똑같이 회사를 똑같이 다녔는데 한쪽에는 부자가 돼버렸고 한쪽에는 그냥 없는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회사 오면은 주식 없는 사람은 살 맛이 안 난대. 왜 나는 이렇게 요거밖에 없는데 쟤는 저렇게 부자가 됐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 우연이라고 보겠지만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볼 때 하나님이 복 주시는 방법은 너무나 여러 가지예요. 아멘? 하나님 복 주시는 방법 너무 여러 가지예요. 우리가 건강의 복을 받는데 하나님이 건강의 복을 갖다 주시는 방법이 너무나 여러 가지라니까. 타고나기를 병 안 걸리는 체질로 타고나 버리면요, 그냥 건강한 거예요. 근데 골골이 80이라고요. 너무나 이렇게 생활 습관이 이 사람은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에요. 9시만 되면 불 끄고 자는 거예요. 아, 이 노인이 굉장히 건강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봤거든요, 제가. 막 노인 마라톤도 하고 그런데 9시 되니까는 나 가야 된다고 가더라고. 셀 모임 하다가.
자야 된다고? 그러니 안 건강할 수가 있냐고요. 너무 좀 지나쳐서 그렇지. 우리는 되는 대로 먹죠. 오늘만 먹어. 오늘도 한 잔, 내일도 한 잔. 아, 오늘도 뭐 갈비, 내일은 소갈비, 내일은 돼지갈비. 계속 먹어. 그렇게 되나 안 되지. 그러니까 그리고 병이 나더라도 찝어내가지고 막 조기 발견해가지고 딱 치료하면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잖아요. 근데 완전히 만신창이가 돼가지고 이거는 막 말기예요. 이러면은 속수무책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상상력을 발휘하시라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나에게 복을 주는가에서 상상력을 발견해라. 회사 가더라도 막 삼성 가면 다 된다는데 삼성 가서 죽어나온 사람도 많잖아요. 병 나가지고. 근데 그 반대도 있거든요. 반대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굳이 또 월급 갈 필요도 없는 거예요. 내가 사업에서 자영업을 시작했는데 근데 막 자손 대대로 물려주는 거예요. 그런 업도 있죠. 그런 업도 있잖아요. 서민갑부를 봤는데 며칠 전에요. 보좌에서 봤는데 강릉에 저는 많이 강릉에 몇 번 가도 그 못 봤는데 강릉에 유명한 그 소머리 국밥집이 있대요. 권장님 아시나요? 근데 그분은 너무 없이 전국을 떠돌다가 강릉분이 아니더라고. 보니까 경상도 비슷한 사투리 하더라고. 근데 그 강릉에 정착을 했는데 시장에서 이렇게 막 부침개에서 막 팔고 먹고 살 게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시장에 소머리 권장님 아세요? 권장님 손 들어봐요. 아세요 거기? 몰라요? 내가 살기 위해서 권장님은 내가 이러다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서울대학을 들어오는 바람에 서울로 왔어. 그때 소머리 국밥을 했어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그 얘기는 아니고. 근데 어쨌든 간에요. 어? 그냥 소머리 국밥 한 것도 아니에요. 제가 잠깐 봤는데. 할 게 없으니까 시장 바닥에서 그냥 전 부쳐서 파니까 그게 밥벌이가 됩니까? 안 되지. 그러니까는 그 옆에 있는 할머니가 그랬대. 소머리 국밥집을 했는데 <laughs> 할머니 연세 너무 많이 드셔서 힘들어서 못한다. 네가 해서 그냥 갖다 안겨버렸대. 그래서 그걸 물려받은 거예요. <laughs> 물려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거기 나오는 TV 나오는 것만 해도 보니까 자기 번 돈이 60억이라는데 60억이요. 간에 기별도 안 가는가 봐. 6천억 그래야지 기별이 가는가? 60억을 번 거예요. <laughs> 그거 해가지고 60억을 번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사위가 맡아서 하는데, 근데 이분 나이 많지도 않아요. 60대예요. 60대인데 사위가 40대인가 그래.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힘드니까 사위가 와서 너무 번창해서 1호 좀 내고 2호 좀 내고 그래가지고 뭐 하루 매출이 500만 원 난다나 막 그래요. 여기 막 국밥집 둘인데, 아, 그래서 우리도 그냥 소머리나 삶을 걸 그랬어요.
어? 그것도 기술이 있답니다. 기술이 있어서 뭐 있다는데 아무튼 간에 그래요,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이 복 주시는 방법이 내가 직장 취직해야 돼. 그러니까는 뭐 하고 하고 또 하고 했는데 가가지고 취직해서 좋더라 했는데 상황이 그게 아니죠. 가서 또 승진도 안 되고 가가지고 적응이 안 돼가지고 왕따 당해가지고 막 정신병원 입원하고 뭐 있대요. 그런 분들이. 직장 갔다 해서 다 만세 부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몰라. 그러니까 우리가 좀 순진해야 돼. 엄마가 뭐 해줄게. 말 잘 듣고 동생하고 싸우지 말고 잘 있어. 그러면 예 그러고 있잖아요. 뭐 생길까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실 때 아닌 게 아니라 배우자만 잘 만나도 돼요. 그걸 몰라서 그렇지. 안 그래요? 이거 병나서 죽을 사람하고 왜 결혼했을까? 알았으면 안 하지. 희생하려고 한 거예요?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복 주심에 관해서 우리가 상상력이 있어야 되고요. 좀 순진한 마음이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이거는 완전히 경제의 법칙이다. 그게 아니라 이거는 믿음의 법칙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 집 쌀 떨어졌어 라고 할 때, 이거는 돈으로 해결될 문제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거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믿음의 그 법칙이 뭔가 그거를 생각해야 되겠죠. 자, 강원도로 갑시다. 강원도로 가면 태백도 있고 정선도 있어요. 어디가 좋아요? 옛날엔 둘 다 탄광, 태백에도 탄광, 정선도 탄광. 그래가지고 못 살겠다 해가지고 정선에서 만들어낸 게 뭐예요? 탄광이 거의 다 문 닫으니까 만들어낸 게 뭐예요? 카지노. 그죠? 그랬는데 도박장을 만들었는데 도박장이 인생 막장이에요. 예, 지금도 그 탄광 합니다. 얼마 안 돼서 그렇지. 연탄 아직도 하거든요. 그러면 그 태백에 막장 들어가면 아직도 그거 하는데요. 거기 들어가면요. 그게 마지막, 인생 막장이라는 말이 제일 마지막에 하는 일이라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먹고 살 수는 있어요. 근데 카지노 가가지고 막장 하는 사람은 못 살아. 그 거지야, 거지. 예. 정선 주변에도 거지들이 많대. 어떤 거지들이냐. 대학 교수도 있고 경찰도 있고 괜찮은 사람들이요. 근데 도박에 빠져가지고 와서요. 다 탕진하고요. 집에도 못 가는 거예요. 잘렸어. 교수님 왜 잘렸냐. 어느 학교 교수인지 모르겠는데 교수도 도박해가지고 갈 데가 없는 거야. 돈 다 잃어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있대. 정신 나간 사람 굉장히 많아요. 세상에는. 그것도 모자라가지고요. 마카오로 원정 가가지고 마카오 가면 제가 안 가봤는데 마카오 가면 또 도박장에 한국 사람들 이거 <laughs> 없어가지고 길거리에서 노숙하고 얻어먹고 한국도 못 오고 그런 사람 많대. 정신 차려요. 차라리 내가 가서 막장 들어가서 탄광에서 일을 해서 탕 캐는 게 낫지 도박장 가서 어슬렁거리면 안 된다니까.
이게 믿음이 이게 끝이 믿음으로 가는 거죠. 예, 믿음으로 가는 겁니다. 육체로 가는 게 아닌가, 육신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토말이 땅끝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그 쭉 내려가는 것 중에서 바다 중에 제일 끝은 마라도, 마라도 끝에 가면 이어도. 그런데 육지 중에 제일 끝에가 토말이에요, 토말. 땅끝이에요. 그래서 이름이 땅끝이잖아요. 우리나라 육지 중에서 제일 밑에라 해가지고 땅끝인데요. 거기 가면 분명히 바다가 있기 때문에 땅끝입니다. 근데 바다에서 배를 타고 가면요, 바다로 나가는 첫 출발지예요. 그러니까 뒤집어 놓으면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어려워라고 생각할 때, 아니야, 믿음의 부자가 되면 돼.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 되는 거예요. 내 생활이 어려워 그럴 때 하나님께서 복 주시면 돼. 아니, 복이라는 건 통장에 들어와야 복이지. 아니, 통장에 들어올 수도 있고 다른 방법으로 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이라는 게 너무 많아. 아멘. 그러니까 뒤집어 놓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부자 되자. 아멘. 우리는 습관적으로 그러는 거예요. 습관. 그렇게 항상 육신적으로 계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영적으로 계산해. 내가 부자 되고 잘 되면 와서 신앙생활 잘한다. 아니야. 신앙생활 잘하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라. 그럼 뭐예요? 부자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부자 되는 방법도 여러 가지예요. 내가 소국밥을 해가지고 그렇게 돈을 많이 벌 줄 어떻게 알았어? 몰랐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믿음으로 먼저 쓸 것인가를 고민하시란 말이에요. 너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할 것이다. 내가 어떻게 하면 영적으로 부유하고 내가 영적으로 건강하고 온전할 것인가? 그래서 우리가 많이 깼기 때문에 지금은 웰빙 그러잖아요. 웰빙 그래봐야 즐기는 거하고 건강관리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그 굉장히 차이는 있더라고. 여행을 가더라도 어디로 갈까? 별 보는 데 가자. 반딧불 보는 데 가자. 우리 그랬잖아. 옛날 사람들은 그런 거 몰라. 그래가지고 뭐 해가지고 단풍철에서 단풍 가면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들어가지도 못하고 날짜 보면 못해가지고 파랗기도 하고 어떤 날 가보면 너무 늦어가지고 눈이 오기도 하고. 근데 요즘 사람도 안 그러죠. 그러니까 잘, 잘 놀아야 돼요. 잘 먹고 건강관리 잘해야 돼. 근데 그거 이상은 없다 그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고독사가 나오고 그래서 계속해서 뭐냐면 그 자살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문제가 우선의 문제입니다. 영혼이 잘 돼야지 건강하고 영혼이 잘 범사가 영혼이 잘 돼야지 잘 놀고 교회 와서 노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일단은 안전해요. 뭐 교회 와서 뭐 잘못될 일이 별로 없어. 바깥에 나가면 위험한 일이 굉장히 많아요. 나쁜 사람은 잘 걸리고. 자, 그래서 불신앙이 어디서 오느냐라고 할 때요. 불신앙, 아, 다 떨어졌어, 다 떨어졌어, 나중에 죽을 거야 라고 하면 불신앙이 어디서 오냐면 이건 내 생각이에요. 내 생각이 나는 항상 돈 가지고 계산하고 육신적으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 불신앙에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신앙은 뿌리 뽑아야 되는 거예요. 썩은 이빨 뽑아내야 되는 거죠. 안 그러면 이가 다 무너지죠.
내 생각이나 내 어떤 그거를 엎어놔야 된다니까요. 그 다음에 불신앙 어디서 오냐면 세상에서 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다는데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더지처럼 우르르 우르르 몰려다니고 뭐가 유행한다 그러면요, 가서 하는 대로 다 해버리고 그런 거예요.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뉴스도 보면서 이렇게 적당히 알아야 되지만 거기 너무 몰두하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막 사기꾼들도 많고요. 가짜들도 많고 정치하는 사람들도요. 둘 중에 하나 틀린 거예요. 사실은 둘 다 맞는데요. 조합이 안 돼요. 그러면은 자유경제를 하게 되면은 다 그런 데 인정해야 되는데 그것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사회적인 통제를 하잖아요. 분배를 해라. 그 다음에 나눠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둘은 완전 적은 아니거든요. 근데 사람이란 그게 아닌 거예요. 내가 만약에 좀 우파다 그러면요, 좌파 미워 죽으려고요. 좀 약간 좌파다 그러면요, 우파 미워 죽는 거예요. 근데 사실 둘 다 맞는 거예요. 근데 이 둘 다를 포용하는 정치인은 없어. 왜냐하면 정체성이 없기 때문에. 자기 지지받고 권력 받으려면 노조에서 콱 잡든지 아니면은 사장이 돼가지고 고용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 되지 적당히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너무 몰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사람들이 있잖아요. 아, 경기가 좀 어려워 그러면요, 아예 그냥 주머니 닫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진짜 겨울이 옵니다. 그러지 말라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요즘에 길거리 지나다 보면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어디 간지 몰라. 그래서 알긴 알았는데 전부 다 요즘에는 뭐 지하도나 이런 데 가면은 막 다 돼 있다며요. 놀이나 막 이런 그런 게. 그래서 막 바깥에 눈에 보이는 거는 식당도 아무도 없고 그런데 그 노는 데가 있대. 그러니까 그런 데는 있대. 근데 어쨌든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너무 세상에 몰두하다 보니까 내 생각에 몰두하게 되고 세상에 몰두하다 보니까 믿음이 없는 게 자꾸 감염이 돼가지고요. 참 믿음이 없는. 그 TV에서 뭐 하나님 말, TV를 하루 종일 봐도 하나님 말 이런 말 안 나와요. 그러니까 뭐예요? 거기 뭘 전부 다 빠져버리게 돼요. 더군다나 이 불신앙의 무슨 퍼뜨리는 원인은 마귀들입니다. 마귀들. 예. 이 마귀들의 역사는요, 정말 하나님 없다 하고 신앙 없다는 건데 이거는 학자 입에서 나올 수 있는 거고요. 정치하는 사람 입에서 나올 수 있는 거고요. 김정은이 그러잖아요. 내가 막 해가지고 다 먹여 살린다 그러는데 이거 완전 가짜 선지자죠. 가짜 선지자요. 김일성이부터 완전 거짓말의 왕이에요. 지상낙원 그랬는데 굶어 죽는 지상낙원이 어딨냐 세상에. 예? 그러다 막 큰소리 치잖아요. 거짓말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 불신앙을 엎어버려야 되죠. 그래서 자 이렇게 돼서 먹을 게 없으면은 하나님 양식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 양식 주시려면 어떻게 했냐. 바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로 돌아와야 되겠죠. 신앙의 자리로 돌아와야 되죠.
믿음의 자리 돌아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믿음의 자리는 뭐냐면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우리하고 수준이 달라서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실 때 어떻게 주시는가 하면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듣다 보면 귀가 솔깃해가지고 우리가 거기에 동의하게 되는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아멘. 엘리야 선지자가 와서 그러잖아요. 지금 죽게 생겼잖아. 그래요. 그러니까 거기다 뭐 합니까? 하나님께서 이 양식을 주셔가지고 기근이 끝날 때까지 너희 집에 양식이 넘쳐날 거야. 밥상 차려라 그러잖아요. 그게 바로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그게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생기려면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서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지 내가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TV를 보게 되면요, TV 속에 푹 빠져들어가고 영화를 보면요, 영화 속에 푹 빠져들어가. 10,000원을 냈는데 내가 1시간 동안 재미 하나도 없으면 안 되지. 푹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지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거기 푹 빠지게 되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믿음 생기려면 어떻게 돼? 쥐야 그러고 있으면 안 돼요. 성경을 펴세요. 성경을 들으세요. 그 성경을 묵상하세요. 저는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항상 성경 놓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새벽에도 가야 되고 오늘 새벽에도 나와야 되고 고달프다기보다는 그렇긴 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 말씀을 저는 어쨌든 간에 이렇게 부럽죠, 저? 안 부러워요? 예, 말씀을 가지고 살 수 있다는 게 부러운 거예요. 말씀. 그리고 뭐 해야 되냐면 이 말씀이 내 것이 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주시면 믿음이 성립되려고 하면 우리가 반응을 보여야 돼요. 우리의 반응이 뭐냐? 기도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라. 이게 내 뜻이다라고 하면 알았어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나에게 힘을 주세요. 주의를 거룩하게 지켜라. 알았어요. 주의를 거룩하게 지킬 수 있도록 힘 주세요. 원수가 나타나서 원수 사랑해라. 안 되는데요. 원수 사랑할 수 있도록 힘 주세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남의 걸 보면 막 시기심이 나잖아요. 시기하면 안 돼. 다른 사람 축복해. 알았어요. 하나님 다른 사람 축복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과 기도 속에서 우리의 신앙이 점점 점점 좋아지게 되고 믿음이 좋아지게 되고 신앙에 부유한 사람이 될 때, 풍년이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상생활에도 풍족하고 풍년이 되는 대로 우리를 선하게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끝이 끝이 아닙니다.
육신으로 보면 육신은 낡아져서 이렇게 없어지는 게 끝이에요. 보셨잖아요. 집에 돈이 있으면 뭐예요? 돈이 쭉 떨어져죠. 예? 우리의 육체는 뭐예요? 나이가 들면 뭐예요? 점점 기능이 약해지잖아요. 근데 믿음은 어떻습니까? 믿음은 독수리처럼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는 거예요. 성질상. 아멘? 그 때문에 믿음에서 믿음으로 가는 게 있고 육체에서 육체로 내려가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일은 바로 이런 겁니다. 어떻게 이 사렙다 과부가 그 기근의 시대에 3년 6개월의 기근의 시대를 양식이 떨어지지 않고 살았느냐라고 할 때, 첫째, 이거 먹고 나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생각이나 불신앙적인 생각이나 돈 가지고 이거 계산하는 거, 계산기 두드리는 거나 여기서 일단은 벗어나야 된다. 나는 못하지만 하나님 할 수 있다. 바울 우상을 처치하게 되면, 우상을 버리게 되면, 하나님을 섬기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양식 주신다. 불신앙적인 염려와 근심을 던져버릴 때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이 생기게 되고, 믿음이 생기게 되면 우리의 미래에 변화가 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경제적인 법칙에 대해서 말한 게 아니고요. 이 경제적인 법칙을 엎을 수 있는 법에 대해서 말한 거예요. 아멘? 내가 수입이 100이라도 사고 나버리면 마이너스 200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100이라고 하는 것도요, 나중 가서 보면요, 얼마나 1000이 되고 만이 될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복주심을 기다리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불신앙적이고 부정적이고 안 되겠다, 못하겠다, 죽겠다, 형편이 어려우니까 나는 못하겠다, 교회 가는 것도 나 안 가고, 그 다음에 뭐 하는 것도 안 하고, 뭐도 안 하고, 이렇게 육체의 법에 시달려가지고 쭈그러들지 말고 우리의 영혼이 싱싱해서 우리 영혼이 항상 하나님을 긍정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미래를 보장받을 수 있는 3년 6개월 동안 양식 먹을 수 있는 영혼이 잘 되는 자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서 살아갈 수 있기를 똑같은 조건으로 말씀드렸죠. 올 한 해 마지막에 결산은 뭐예요? 믿음의 결산이다. 아멘. 믿음 안에서 결산이다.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이 말씀 붙들고 믿음의 승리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